소신을 가지고 즐겁게 최선을 다한다면
용기가 났을 때 그때 바로 시작을 하는 게 제일
존재해서 같이 이제 뭔가 세월이 흘렀으면 하는 바람.
음식하는 걸 좋아했고 사람들 좋아해서 이제 자연스럽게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. 이제 손님들이 이제 맛있다고 칭찬해 주거나 이제 빈 그릇이 왔을 때 그때가 제일 힘이 되죠. 그냥 저는 여기서 이제 뭐 안정적으로 계속 쭉 이 가게를 유지하고 싶어요.
손님이 향뿐만 아니라 공간이나 시간에 대해 만족감을 느낄 때 행복한 것 같아요. 그런데 아직 많이 알려지진 않았어요. 그래서 조금 더 많이 손님들이 알고 손님들이 원하는 향을 찾아드리고 싶습니다.
바에 이제 커피 만드는 걸 보고 그래서 좀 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하게 됐어요. 마실 때 인사 받아주고 그런 거? 그런 게 은근히 기분 좋게 만드는 것 같아요, 사람을.